안녕하세요. 축구용품의 모든 것 승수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Nike Mercurial Vapor 십삼 엘리트 네이마르 시그니처입니다. 이 축구화의 이름은 Speed Freak이라는 네이마르의 Mercurial 다섯 번째 시그니처 축구화고요. 이 축구화는 네이마르가 평소 좋아하는 에프원 레이싱의 영감을 얻어서 제작되었습니다. Racing flag 패턴이 축구화 곳곳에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 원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Vapor 십삼 엘리트와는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스펙은 Mercurial Vapor 십삼 엘리트와 동일합니다. 축구화의 전체적인 색상은 회색, 그리고 빨간색, 그리고 검은색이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Mercurial Vapor 십삼 엘리트의 특징으로는 플라이니트가 발바닥까지 감싸며 발 전체를 감싸는 디자인입니다. 발등은 코팅이 되지 않은 플라이니트가 사용되었고 발등 아래는 반짝이듯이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플라이니트 어퍼가 흐물흐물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퍼 겉에는 얇은 Nike 스킨 코팅이 되어 있어서 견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플라이니트가 발을 전체적으로 감싸주기 때문에 발이 빈틈이 없이 만들게 되었고 이는 스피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시그니처 축구화에는 네이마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축구화 인솔은 Nike 그립이 사용되었고 인솔에는 네이마르의 시그니처임을 알려주는 racing flag 패턴과 자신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까지 Nike 축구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이한 패턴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구화에는 에이씨씨 기능이 있고 분리형 outsole입니다. 축구화 곳곳에 새겨져 있는 racing flag의 디자인은 Nike의 스피드 사일로인 Mercurial을 조금 더 부각시키는 듯한 느낌입니다. 힐 컵에는 네이마르를 상징하는 로고와 문구가 보입니다. 또한 축구화의 왼발과 오른발에는 Ousadia, 대담하게, Alegria, 즐겁게라는 네이마르의 축구 좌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네이마르의 시그니처 축구화에서 볼 수 있었던 로고와 네이마르의 손등에 있는 문신을 축구화에 새겨놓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가의 Nike 엘리트 축구화인 만큼 축구화 가방이 증정되는데 시중에 판매되는 Vapor 십삼 엘리트 set과 다르게 네이마르를 표현한 시그니처 로고들이 새겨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축구화를 신고 네이마르는 파리생제르맹의 첫 번째 라운드에서 홈 관중들의 야유를 받는 상황에서도 bicycle kick을 날리며 결승골을 넣었는데요. 이 다음 라운드에서는 이 축구화를 신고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축구화의 출시와 더불어 Nike Mercurial Vapor 십삼 프로 네이마르 시그니처 풋살화도 함께 나왔습니다. 천연잔디보다 주로 풋살장이나 인조잔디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 네이마르 풋살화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축구용품의 모든 것과 함께 알아본 네이마르의 시그니처 축구화 Speed Freak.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